한 골을 먼저 넣었다고 이긴 것이 아닙니다. 경기가 끝나기 전에는 아직 승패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선수는 경기가 끝날 때까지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반복하여 뛰고 또 뛰어야 합니다. 신앙은 반복입니다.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또 다시 예수님에 관한 진리를 반복해서 생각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에 관한 진실을 부정하는 사람들의 거짓된 정보가 진리에 도전하기 때문이요. 한편으로는 성도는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서 계속 자라가야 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한 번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으로, 한 번 진리의 말씀을 믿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기회가 되는 대로 기회를 만들어 반복하여 진리를 듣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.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그 순간까지 말입니다. 사랑하는 이여, 호각 소리는 아직 울리지 않았습니다. 이미 한 골 앞서 있다고 멈추지 마십시오. 이미 진리에 서 있으니 다 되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주님께서 부르시는 호각 소리가 들릴 때까지 처음 마음으로 반복하고 또 반복하십시오. 신앙은 반복입니다.